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오직 돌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릴크즈 알앤디의 나대웅 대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저는 그 트리아라는 예술품 아트 갤러리를 통해서 지금 뭐 미술품 위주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 어, 블록체인 회사입니다. 이 주식회사 이 신재생 에너지 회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지금 제조 공장을 당진에 두고 있고요.
음,
그래서 저희 회사와 협업으로 해서 지금 토큰에 대한 생태계를 같이 조성하는 계약을 했고요.
음.
그래서 오늘 이 킨텍스에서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아, 수소 예비 수소 전문 기업으로서요. 아, 수소 버너를 갖다가 현재 제작, 개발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의 가장 큰 특징은 아, 적은 양의 수소로, 그리고 아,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그린 수소를 갖다 활용해 가지고 아, 발전소를 갖다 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또한 이 기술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보시는 아, 제품들을 갖다 현재 아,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제품, 그다음에 산업에다 아, 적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현재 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마 내년 아, 일월에 아, 열리는 씨이에스에도 출품을 좀 하고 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많은 기대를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많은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제품들이 많은데요. 여기서 제가 직접 볼 수 있는 것들이 어느 것들이 있는지 한번 직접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요, 혹시?
예. 아, 수소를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많이 생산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인데, 아, 저희들은 이런 아, 특수한 소재를 가지고, 예를 들면은 현재 여기 아, 이 부분은 전구인데요. 어, 전선이 아닙니다. 이 부분. 저희들이 갖고 있는 특수 소재이고요.
음,
아, 특수 소재인데 보시면은 아, 전기가 나옵니다. 즉 이런 아, 특수 소재를 가지고 아, 그린 수소를 만들어내서 그 그린 수소를 가지고 아, 발전 쪽에 적용하고 있고요. 자, 이런 오른쪽에 있는 것은 아, 저희가 차량용 아, 수산소 발생기입니다. 아, 요걸 굳이 말씀드리면 차량의 연료를 절감할 수 있고요. 아, 연료 절감과 동시에 아, 차량에서 나오는 배기가스의 아, 질소산화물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최대한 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요 부분들 잠깐 보시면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요 방울방울이 수소와 산소의 혼합물입니다. 그래서 아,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아, 수소가 이렇게 그 발화를 해가지고 어, 터진 소리 나는데, 이것들이 엔진룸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아, 연료를 갖다가 최대한 절, 어, 절감할 수 있고 어, 이어서 나올 수 있는 아, 배기가스를 갖다가 최대한 아, 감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 요 소비제품이고요. 아, 저희들이 아, 여러 가지 그 차량용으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수소 탱크를 활용해서 연료 전지를 탑재해서 어, 날아가는 아, 수소 드론입니다. 아, 이 부분은 어, 일반 드론은 대부분 배터리로 아, 움직이고 있는데, 저희는 아, 수소 탱크를 통해서 연료 전지에 충전을 해서 연료 전지로 나, 아, 비행을 하기 때문에 아, 현재 최대 이 점 오 시간 아, 비행이 가능하고요. 아, 실제 무게는 오 킬로그램까지 탑재가 되어서 아, 여러 가지 생활에 아, 다양한 아, 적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저희는 아, 방재 쪽, 아, 산불 예방이라든지 이런 쪽에 아, 현재 검토하고 있고, 아, 나아가서는 군사 목적으로도 충분히 쓸 수가 있을 것으로 아, 예상합니다. 아, 저희가 갖고 있는 수소 탱크의 가장 큰 장점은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어. 예, 혹시라도 발생되는 폭발 위험에서 아, 최대한 안전해가지고 아, 폭발이 되더라도 이 바깥에 있는 그래핀실이라는 부분이 어, 파편이 나간 것들 다 잡아줍니다. 그래서 어, 거의 지구상 가장 안전한 아, 제품이라고 봐도 어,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 연료 전지가 있음으로써 이 드론이 어, 비행이 되고요. 이 연료 전지에 이 수소에 있는 부분을 연료 전지를 계속 충전하여서 아, 두 시간 반 정도의 비행이 가능하고, 어, 현재는 요게 두 시간 반인데 어, 요걸 아, 좀 더 고압으로 압축해서 칠백 바로 압축하게 되면 다섯 시간까지 비행이 되기 때문에 아, 저희는 아, 유인 드론까지도 현재 검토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조만간 아, 서울에서 부산까지 드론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 올 것 같습니다.
와.
일단 계획은 멤버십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수소 충전, 그 충전소가 이제 설치가 되고, 그럼 저희 회원들이나 리크즈 회원들이 뭐 저렴하게 뭐 수소 충전을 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 이런 드론 택시가 나왔을 때 좀 저렴하게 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음.
아마 내년부터는 실제 생활에서 아, 소비자 여러분들께서 아, 저희 제품들을 같이 구경도 하시고 사용도 하시고 좀 더 생활에 유익한, 그리고 전 세계에서 이제 꿈꾸고 있는 수소 아, 경제에 있어서의 서-, 그 선두주자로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아, 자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까?
아, 저희들은 그 수소 경제에 있어서 좀 더 앞에서 나가셔서 아, 일을 하시는 아, 정부 관계자라든지 아, 연구소 관련, 관련 분이라든지 아, 이런 분들이 저희를 좀 찾아오셔가지고 아, 좀 격려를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희 릴크즈 알앤디는 아, 대한민국이 아, 전 세계에서 수소 산유국의 선두주자로 나가는 데 있어서 아, 선봉주자로서 열심히 뛸 것을 약속드리면서 앞으로 저희를 많이 아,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릴크즈 대표 나대용 대표님 모셨습니다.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오직 돌파! 자, 스페셜로 가는 최기자가 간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제 옆자리에는 트리아 그룹의 레이베 의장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께 트리아 엔에프티 토큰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의장님, 네, 다름이 아니라 베트남에 대한 프로젝트를 기획한다고 하셨는데 그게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음, 일단 베트남에서 유일무이한 라이센스를 획득하고 있는 블록체인 협회가 직접 한국을 방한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협회와 업무 협약을 통해서 어, 지금 현재 베트남은 블록체인 쪽은 활성화는 돼 있지만 아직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쪽은 좀 경험이 없다 보니 어, 협약을 먼저 요청을 했고요. 베트남 하노이 협회를 직접 방문하기로 돼 있습니다.
아, 그런 프로젝트도 있으신데 또 김해박물관도 기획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이건 어떤 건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네네. 뭐 굉장히 좋은 소식인데요. 저희가 대법원 등기를 통한 그 예술품에 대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소식을 듣고 프랑스의 대표적인 기메박물관의 소피아 이사장님께서 직접 한국을 찾아와 주셔서 저희와 함께 와인 파티도 하고 같이 어, 업무에 대한 좀 많은 얘기를 나눴고요.
야, 이야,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와 이제 계약을 통해서 정식 라이센스를 획득을 하면 그 고 작품과 모네 작품, 진본들이 일 년에 네 작품씩 들어옵니다.
모네 작품. 야,
이거는 아시아 top 뉴스거리죠.
아시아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이건 탑뉴스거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초대 브이아이피 초대권 한 오백 장 정도 지금 제가 확보를 했고요. 어, 트리아 우리 식구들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할인되는 가격에 입장을 할 수 있는, 음, 맞습니다.
이야, 오십 퍼센트. 야, 이런 프로젝트만 하시는 게 아니라 메타버스 에이아이 제품까지도 기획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발로 많이 뛰시는 것 같은데.
이게 정말 이 컨텐츠하고 플랫폼은 정말 우리가 필요한 회사였고요.
예.
그래갖고 우리 회사와 미팅을 통해서 실은 역제안이 들어왔어요. 예, 실은 저희한테 어느 정도 투자를 유치해달라고 들어왔지만 우리 플랫폼을 보고 역으로 그 회사에서 저희 회사로 투자를 해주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아, 이야,
어, 그 아이템은 좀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그 나라의 신용카드, 신용카드는 고유 넘버가 다 틀리죠. 또는 이런 명함을 놓고 이런 식으로 어플을 클릭하시고 화면이 나오면 영 점 일 초 만에 끝났습니다.
우와,
바로 광고까지 나오고요. 사 개국 더빙까지 나옵니다. 여기 쇼핑몰도 들어가고요. 에이알, 메타버스, 쓰리디죠, 쓰리디. 그래서, 어, 직접 여기를 들어가서 가상현실을 느끼는 거예요. 더 좀 와닿으시려면은 고글을 끼고 하면 더 현실감이 있겠죠.
음,
그래서 이제 모든 게 다 개발이 끝났습니다.
진정한 메타버스 에이알인데요.
맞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어, 베트남 정부하고도 이미 모든 계약이 체결돼 있고요.
<laughs> 와, 이야.
그래서 베트남에서 가장 많이 쓰는 신용카드 그 회사와 업무 제약을 통해서 또 저희 회사와 이렇게 연이 됐습니다.
베트남이 또 떠오르는 시장으로 또 이제 올라왔다고 들어가지고 상당히 이제 발전 가능성이 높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중에서 이 컨텐츠 플랫폼을 선택한 이유는 예를 들어서 예술 작품이 이렇게 있어요. 누구의 작품인지, 언제 생산을 했는지, 누구의 그림인지를 모르잖아요. 그런데 아까 그 어플처럼 딱 사진만 찍으시면 바로 작가가 직접 나와서 그 예술 작품, 그림 또는 예술 작품 설명까지 해주는 사 개 국어로 거기까지 다 만들어놨습니다.
음. 이야. 협약을 맺게 되신 계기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일단 이 회사 측에서도 K-아트나 뭐 그림, 예술품, 엔에프티에 대해서 이미 모든 자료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회사하고 만나서 딱 컨텐츠가 맞은 거예요. 그래서 또 역으로 저희 회사로 투자까지 해주신다고 하니까 네, 협약으로 갈 예정입니다.
이야. 협약으로.
네.
또 혹시 다른 베트남이랑 이제 뭐 김해박물관 외에 또 구상 중이신 또 프로젝트가 또 있으십니까?
어, 일단은 확정적인 것만 말씀드릴게요. 일단 프랑스는 십오 박으로 십이월 달에 어, 브이아이피 초대를 받아서 들어가고요.
어.
들어가서 어, 정식적인 고흐 미술과 어, 모네 작품에 대한 라이센스를 체결하고 올 거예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오고 간 얘기는 어, 고흐가 서거하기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허름한 좀 집에서 하루에 두 작품씩 칠십사 작품을 그려놨습니다.
음.
요것도 전부 프랑스 기메박물관이 저작권을 가지고 있고요. 어, 실로 어, 그 집에 열쇠를 따고 들어가는 라이브 열쇠가 있었어요. 요거는 전 세계 완판이 됐습니다. 네, 우리 한국에 살죠. 프랑스를 왔다 갔다 하면 뭐 경비만 하더라도, 그래서 어, 에이알과 메타버스는 이 어플로 하고 대신 열쇠에 대한 일만 개 정도의 라이센스를 저와 체결하기로 했습니다. 엔에프티.
이야.
고흐 열쇠입니다.
아.
한국에서 이 앱을 통해서 문을 따고 들어가서 고흐의 집에서 명상을 하고 나오는 거예요. 예. 어떻게 보면 아시아 탑 뉴스거리가 맞고요.
이렇게 <laughs> 기획을 하시게 되시기까지 이제 어려운 점은 없으셨는지 그것도 궁금한 것 같습니다.
뭐, 뭐 일단 코로나 때문에 제일 어려웠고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워낙 우리 그 이 디지털 액자 엔에프티, 그다음에 우리 고미술품 이런 것들이 전 세계 인기가 많아서 어, 두바이 최대 행사인 지티엑스 행사도 다녀왔고요. 십 박 십이 일, 또 싱가포르 아트페어도 저희가 십 박 십이 일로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야, 상당히 발품을 많이 <laughs> 하셨네요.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laughs> 네. 더 좋은 소식은 오늘 들어온 람보르기니 회사와 어, 릴크즈라는 신재생 에너지 회사와 어, 일월 십오일 날 라스베가스에 가서 또 특별 전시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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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와.
<laughs>
아, 라스베가스입니다, 여러분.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의장님의 비전과 이제 미래의 계획 같은 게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건지 알고 싶습니다.
음, 뭐 일단은 고미술품에 대한 우리가 당, 동산 담보 등기를 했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 창출과 어, 대출, 그리고 조세물락까지. 어, 그래서 대한민국은 육천만 원 미만대 살아있는 작가들의 작품을 판매 계획을 잡았고요. 외국은 육천만 원 이상의 이 엔에프티 작품이나 고미술품을 파는 그런 글로벌 기업으로 만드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이야, 아, 상당히 야심찬 그룹이 아닌가 싶은데요.
음.
아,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트리아 토큰에 대해서 이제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이제 홍보라든지 자유롭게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트리아 생태계는 정말 살아있는 우리 그 실물과 실물 경제로 하기 때문에 어, 모든 예술품, 도자기, 그림, 뭐 엔에프티 작품 등 이런 거를 우리 어, 청담 K나 우리 디지털 갤러리 르네상 사거리죠. 이런 데서 특별 전시, 경매, 위탁 판매를 통해서 어, 들어오는 수익금의 일부는 어, 저희가 또 기부를 할 예정이고요. 나머지는 이제 글로벌로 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당히 뜻깊은 트리아 그룹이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트리아의 구호죠. 하나, 둘, 셋 하면 가자!
알겠습니다. 네네.
외치도, 외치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가자!
아!
의장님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